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이삼촌입니다. 돌아온 와일드리프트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정글 국밥 챔피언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최근 들어 AD 챔피언들의 픽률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상대할 국밥 챔피언이 좀 필요한 시점인데요. 오늘 소개드릴 챔피언 바로 중무장 아르마딜로 람머스입니다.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현재 정글 2tier 챔피언이고요. 난이도는 1입니다. 피지컬은 개 필요 없고요. 뇌지컬 약간 필요합니다. 상대방 미드와 정글이 AD 나왔을 때 뽑으면 좋은 픽이고요. 단점으로는 다른 정글 챔피언들과 비교했을 때 느린 jungling, 그리고 AP 챔피언 상대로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갱갱갱 루트를 탄다면 굉장히 좋은 픽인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중무장 아르마딜로 람머스 스킬 마스터 순서 알아보겠습니다. 3번, 2번, 1번 순서로 마스터 하시고요. 1레벨에 2번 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아이템 빌드는 태양불꽃 방패와 가시갑옷, 그리고 황금장화, 란두인의 방패, 대자연의 힘, 수호천사 등 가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이템 빌드는 개인의 취향을 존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대로 가셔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룬 보겠습니다. 여진, 난폭, 적응형 외골격, 사냥꾼 비범함인데요. 자, 마지막 이 사냥꾼 비범함 대신에 개척자를 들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람머스의 2번 스킬과 3번 스킬을 자주 굴리기 위해서는 이 사냥꾼 스킬이 굉장히 좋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적응형 외골격을 바꿀 때가 있습니다. 바로 사냥꾼 거인으로 바꿀 때가 있는데요. 상대 시식에 많을 경우에는 사냥꾼 룬으로 변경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 뉴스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람머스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자, 탑베인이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람머스 플레이 보러 가시죠. 자, 지금 보시면요. 네, 바로 지금 람머스를 삼촌이 픽한 모습이고요. 상대방 정글은 이렐리아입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미드 아래쪽 부시에 와드를 박아주고요. 집을 갑니다. 그리고 레드를 leash를 받아서 먹으러 가는 모습입니다. 자, 레드를 leash를 받아서 냠냠 찹찹 찹찹. 네, 자, 레드 먹고 칼라브리 먹고, 자, 늑대 먹고 바로 탑베인에게 갱을 가줍니다. 자, 갱을 가려고 하는데 레넥톤의 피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네, 와드인 것 같으니까 살짝 빼주고요. 자, 여기서 돌거북을 먹고 베인에게 다시 갱을 가줄 겁니다. 자, 갱을 가주려고 하는데 일단 레넥톤이 죽었습니다. 죽었지만 베인은 네, 도가내 눈치가 되겠죠. 이 람머스에게는 네, 도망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퍼블 따주고 퍼블과 동시에 CS ganking까지 확실하게 가줍니다. 자, 그리고 대포 미니언 한 개, 뭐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싹 먹어주고 이 상태로 이제 궁이 찍혔거든요, 지금. 그런데 여기 와드가 없고, 네, 지금 그라가스가 굉장히 방심한 타이밍에 바로 궁각 잡아주고 여기서 아리와 함께 킬을 네, 내줍니다. 자, 현재 1kill 1어시로 2000골드거든요. 네, 덤불조끼와 황금장화를 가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초반부터 이제 이속이 좀 증가했기 때문에 갱을 조금 더 빠르게 다닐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위쪽을 확인하는데 갑자기 이렐리아가 제 정글을 털고 있네요. 블루를. 이 겁도 없는 녀석. 자, 바로 응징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예, 레넥톤의 백업 더 빨랐고요. 지금 아리 먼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바로 네, 이렐리아가 죽게 되고 베인까지 플래시 도발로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람머스 궁이 켜졌습니다. 다시 궁이 돌아왔거든요. 이러면 바로 다시 한번 top 질러 주겠죠. 네, 여기서 궁극기 사거리가 증가하기 때문에 구르면 바로 도발 걸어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네, 플래시까지 빼면서 베인이 죽는 모습입니다. 자, 바로 전령까지 쳐주는데요. 지금 이렐리아가 오더라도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상대는 지금 용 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레넥톤과 전령을 먹어주겠습니다. 용 쪽으로 바로 뛰었는데 일단 용은 상대방이 먼저 먹었습니다. 용은 상대방이 먼저 먹었고, 자, 이렇게 잘 살아나서 한타 교전하다가 제가 죽습니다. 여기서. 네. 한번 죽지만 저는 어차피 제압kill이 아니에요. 어시만 먹었기 때문에 저는 죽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라이너들이 잘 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갑니다. 이 람머스 같은 경우에는 정글을 한 번에 두 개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꺼비와 블루를 한 번에 네, 먹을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예, 블루를 한 대 치고 두꺼비에게 스마를 쓰셔야 됩니다. 강타를 사용하셔야 저 중간에서 두 마리를 동시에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자, 위쪽에 top 베인이 보였거든요. 예, 이렇게 도발 걸어주면은 바로 또 이런 식으로 킬이 나오겠죠. 저를 때리면 오히려 베인이 죽습니다. 왜냐면 너무 단단하고 가시갑옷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 베인은 람머스를 1대1 상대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용쪽 한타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여기서의 이 람머스 플레이, 한타에서의 람머스 플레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냥 이렇게 보이면 갖다 박은 다음에 바로 도발 걸어줍니다. 그럼 이렐리아 어떻게 되죠? 잘리죠. 이렇게 되면은 한타 구도가 무조건 유리해집니다. 자, 상대 정글이 잘렸기 때문에 상대는 용을 치기가 까다로워졌죠. 그리고 저는 피가 달았기 때문에 한타에서 빠지는 모습입니다. 일단 이렐리아를 잘라줬고요. 꿀열매를 먹고 다시 한타에 합류를 합니다. 자, 바루스를 물어서 상대 원딜이죠. 바루스를 물어서 깔끔하게 네, 잡아주는 모습. 자, 이 상태로 용을 치면은 이렐리아가 내려와서 우리 아군들 다 죽을 겁니다. 그래서 백핑을 찍어주고요. 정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대방이 또 용 쪽에서 교전을 벌이기 위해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제 상대방이 용 쪽에서 교전을 벌이고 있을 때, 자, 궁극기 사거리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Q 스킬로 1번 스킬로 굴러주고 적진의 중앙을 파고들었죠. 아, 저는 무조건 베인만 봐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네, 베인은 저를 때리면 죽습니다. 자, 이제 한타에서의 람머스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마지막 한타 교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바론 낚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상대방 왔는데 못 물었어요. 그래서 1번 스킬을 사용하고 궁극기 사거리를 증가시켜서 앞쪽에 나와 있는 바루스를 도발로 발을 묶어줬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저를 계속해서 때리고는 있지만 제가 워낙 탱키하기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여기서 쿨 타임이 또 돌았죠. 도발이. 바로 플래시를 사용하고 바루스에게 붙어주면서 상대방 딜러의 발을 꽁꽁 묶으면서 이렇게 승리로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람머스로 MVP를 받고 딜량 또한 굉장히 준수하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와일드리프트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